모바일 게임 엔젤 유튜브. 여러분들 신규 brawler P가 나왔는데 이게 뭐죠? 무료로 여섯 개 준다고? 실화야 이거? 까볼까? 이게 뭐, 뭐가 왜 여섯 개나 줘요? 뭐야? 오, 자, 두 개. 미스터 P나 나와라. 여섯 개째? 아, 나오진 않았습니다. 어, 근데 이거 뭐야? 여섯 개 왜 준 거야? 자, 일단은 미스터 P 이번에 한번 요걸로 까보도록 하죠. 자, 갑니다. 이럴 때를 위해서 대비해 놓은 거 아니겠습니까? 삼백구십팔 개인데, 자, 미스터 P 과연 언제 나올 것인가? 궁금해가지고 이번에 좀 상자로 뽑으려고 어, 미스터 P 상자로 뽑아버렸습니다. 해보려고 했는데 메가 상자 여섯 개가 있었는데 아쉽게도 거기선 안 나왔고요. 자, 과연 몇 개째 나올지 한번 봅시다. 대형 상자부터 까버릴까? 자, 아니야, 그냥 상자부터 까는 게. 자, 한번 쭉쭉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한 백 개 정도는 까봐야, 어, 자, 보석 잘 나오고 있고. 자, 골드. 야, 진짜 골드 다시 십만 골드 가네. 제가 볼 때 이거 십만 골드 갈 것 같거든요. 네. 자, 다시 한번. 어, 보석 다섯 개 대박. 좋습니다. 티켓 좋구요. 티켓 뭐 그냥 막 쌓이네. 자, 골드 정말 많이 쌓이고 있구요. 좋습니다. 과연 미스터 P는 언제 나올 것인가? 보통 제가 이런 거 나왔을 때 그냥 보석으로 사봤었기 때문에 막 이렇게 막 기다리진 않았었는데 이번에는 좀 기대가 되네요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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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역시 역시 신규 brawler가 나올 때는 상자깡이지. <laughs> 야, 보석 다섯 개 나오는 거 대박. 자, 일단은 아직 백 개 안 깠고요. 어, 백 개 좀 까보면 슬슬 보석이 몇 개인지 알 것 같아요. 야, 백육십이 원. 어, 오, 야, 보석 다섯 개나 주네? 이게 원래 세 개만 많이 주거든요? 다섯 개를 좀, 좀 주는데? 그래도? 좋습니다. 오, 세 개. 네. 자, 과연 미스터 P는 언제 나올 것인가? 백육십사 원이 진짜 많이 주네. 음. 어, 근데 내 손가락이 아프다. <laughs> 좋습니다.
자, 야, 이거 신화인데 나올 때 되지 않았나? 보통 몇 개까지 나오냐? 자, 일단 백 개 딱 끊어볼게요. 어, 이백구십팔 되면 딱 끊어볼게요. 이제 보석이 몇 개가 된, 더 늘어났는지. 열 개였으니까. 아, 다 손가락 아프다. 자, 일단 삼십 개인데, 와우, 사십칠 개나 늘어났습니다. 보석. 보석 많이 줬는데? 하존 나왔다. 하존. 하존. 자, 다시 한번 까보도록 하죠. 아, 미스터 P 왜 이렇게 안 나와? 귀찮으니까 그냥 대형 상자부터 까. 쿨하게 대형 상자 까버렸? 오, 까버렸? 미스터 P 저기요? 와, 생각보다 잘 버티는데 미스터 P. 어? 처음에 메가 상자 여섯 개 무료로 줬었는데 이게 아마 트로피 진척도 때문에 준 것 같긴 해요. 어. 어우, 야, 열여섯 트로피 진척 좀 볼까? 자, 뭐 여기 이렇게 바뀌었죠. 메가 상자, 메가 상자, 메가 상자, 메가 상자 이런 식으로. 좋습니다. 어. 자, 야, 삼백오십 보석 진짜. 자, 보석 쌓이고 있고요. 야, 미스터 P 안 나오냐? 야, 약간 이거 좀 뭔가 깔 때 긴장감 있게 한 열 개씩 까기 이런 거 없나? 어? 상자도? 이제 상자도 한 열 개씩 까기 이런 거 있어야 돼. 야, 미스터 P 언제 나와? 저는 미스터 P를 원합니다. 야, 설마. 오케이! 와, 미스터 P 무료로 얻었습니다. <laughs> 야, 이게 몇 개만이냐? 그래도 뭐 많이 깠죠? 백, 뭐, 어, 메가 상자 여섯 개, 대형 상자 열여섯 개, 그리고 뭐 백 몇십 몇 개네. 어우. 자, 미스터 P. 또 우리 말렙 만들어 봐야겠죠? 어. 미스터 P, 피피를 또.
얻어야 되기 때문에 어, 보석까지 좋습니다. 자, 과연 오늘 미스터 P를 만렙을 만들 수 있을지 준비된 거 한번 쭉쭉쭉 뽑아보죠. 아, 나는 솔직히 요즘 브롤스타즈를 하면서 아, 언제 내가 이렇게 브롤스타즈가 재밌을까 했는데 이렇게 신규 brawler 뽑아가지고 만렙 찍을 때가 좋더라고요. 어, 이런 게 좀 재밌는 것 같아요. 저는 신규 brawler 뽑을 때? 어, 이럴 때가 좀 재밌더라고. 좋습니다. 자, 과연 우리 미스터 P 만렙이 될 수가 있을 것인지. 오, Poco and Rico and Bull is the best. <laughs> 아, 자, 가도록 하죠. 자, 미스터 P를 계속해서 얻고 있는 가운데 이게 한 천백 개 정도 돼야 이제 풀렙이거든요. 어, 조금씩 조금씩 되고 있지만, 음. 자, 한번 봅시다. 오, 보석 다섯 개. 저 일단 보석으로 토큰 doubler 살 거예요. 이 토큰 doubler가 이제 그 랭크업에다가 뭐 레벨업도 뭐 영향을 준다고 하는데, 아무튼 이제 doubler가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뭐 레벨이 높고 랭크가 높다고 해서 뭐, 뭐 좋은 건 없겠지만 그래도 뭐 좋은 게 없을라나? 모르겠네. 나중엔 좋은 게 생기지 않을까요? 음. 자, 좋습니다. 자, 오백팔십. 오, 스물다섯 개 대박. 열다섯 개 대박. 보통 이제 여섯 개 이렇게 올라가거든요. 여섯 개 좀 작게 올라가는 거긴 한데 열다섯 개는 좀 진짜 많이 올라가는 거고, 스물다섯 개 대박이 열 개 진짜 많이 올라가는 거고, 여섯 개 보통. 음. 어, 네 개는 좀 적게 올라가고. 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어느덧 백구십칠 개가 남았네요. 와, 준비했던 상자들. 어, 좋습니다. 가자, 가자, 가자. 쭉쭉쭉. <laughs> 야, 음, 제 손가락이, 어, 그래도, 오, 보석 좋아요. 어, 손가락이 아프게 한, 오, 스물다섯 개 대박. 오, 야우. 열다섯 개, 스물다섯 개.
열 개 좋고. 좀 빵빵 터지면, 오, 보석 다섯 개. 빵빵 터지면 기분이 너무 좋죠. 어, 스물다섯 개 뭐야? 왜 이렇게 빵빵 터져? 구육육까지 왔고요. 이거 스타파워까지 딱 노릴 수 있겠다. 업그레이드하고. 왜냐면 보통 백 개에 한 개가 나오기 때문에 백 개 전에 이거 다 찰 것 같거든요. 와, 여러분들 이렇게 상자를 많이 모아놨다가 딱 나올 때, 어? 딱 하면 얼마나 기분 좋아요. 그죠? 음. 이것이 바로 상자깡이다. <laughs> 자, 이야, 천백 개, 천백십오 된 것 같죠? 음, 안 나올걸요, 이제? 아, 아니네. 자, 한번 봅시다. 가봅시다. 업그레이드. 어, 이제 바, 바로 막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기 좀 빡세졌네. 어, 아직도 훨씬 많이 남았네. 오백오십까지. 옛날에는 이게 바로 따다다다 따다다다 업그레이드가 됐는데 이번에는 이게 따다다다다 업그레이드가 조금 애매하네요. 어. 이게 패치가 되면서 한 번에 업그레이드가 조금 까다로워졌어. 야, 이십오 개 안 뜨냐? 이십오 개? 여섯 개씩 뜨면 언제 가냐, 언제. 아하, 오케이. 이십오 개 좋았고. 가끔 떠주는 이십오 개가 와우, 진짜 할렐루야, 할렐루야. <laughs> 자, 다섯 개, 네 개, 여섯 개, 뭐 기본이죠. 아, 열 개, 오, 뭐야. 보석 여덟 개 대박. 스물다섯 개 대박. 이렇게 터져줘야 된다니까? 음. 일곱 개, 열 개 좋아요. 열 개 더 틱, 와우, 스물다섯 개, 와우. 이게 진짜 그냥 랜덤인가봐. 음. 자, 마지막. 아, 씨. 실화냐? 하나 더. 오케이. 자, level up 갑니다. 자, 일단은 취급주의 하나만 남았는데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. 백이십오 개 남았습니다. 자, 과연 몇 번째 스타 파워가 나올 것인지. 아, 그리고 골드는 십만 골드 돌파를 해버렸군요. 역시. 오, 뭐야, 왜 이렇게 빨리 나와? 자, 이렇게 오늘 신규 brawler 피 만렙 만들기 영상 무료로 뽑았습니다. <laughs> 뭐 준비한 거죠. 사실 뭐 무료로 뽑는 게 어디 있습니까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그럼 엠바.